시간 가져볼 거예요. 제가 로봇들이 음악을 알아듣고 춤을 출 수 있다고 했죠. 그 이유가 무엇일지 우리 친구가 말해볼까요? 볼까요? 리모컨 때문에. 네. 혹시 다른 생각?
저요. 저요.
다시 한번. 청각 센서가 있어서 우리 친구는 뭐라고 생각해요?
저기 청각 센서가 있고 노래가 하는 진동을.
그래요. 우리 친구들, 네. 한 명한테만 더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는 뭐라고 생각해요?
리모컨.
네, 맞아요. 자, 박수 두 번 시작! 정확한 답을 알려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게 다 틀린 답은 아닌데요. 바로 센서라는 것 때문에 가능해요. 더 정확한 명칭은 인공지능 센서라고 합니다. 인공지능 센서가 로봇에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음악을 틀어주면 그에 맞는 동작을 스스로 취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팔다리를 움직일 수 있는 건 여러 가지 전자회로 프로그램과 우리 사람이 팔을 접혔다 폈다 할 때도 무엇 때문에 가능하죠? 그렇죠. 관절 때문에 가능하죠. 로봇들한테도 관절이 부착이 되어져 있어요.
팔아.
앞에 있는 로봇들 보게 되면 팔다리에 검은색의 무언가가 붙어 있습니다.
아직은 찍지 마.
이것이 바로 관절 역할을 해주는